자, 그 다음 질문 봅니다. Trash Island, 쓰레기 섬. 자, have you heard of? 자, have pp, have you heard of? 뭐뭐에 대해서 들어봤니? 자, 여기는 현재 완료 시제가 쓰인 거지. 그래서 들어본 적이 있니? 경험. 자, 커다란 쓰레기 섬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니? In the Pacific Ocean, 태평양에. The Trash Island is located. 그 쓰레기 섬은 위치하고 있다. 자, 어디에 위치하다라는 표현은 이런 식으로 수동태로 나타내 줘야 돼. 어? 능동이 아니라. 자, 그래서 그 쓰레기 섬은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딘가에. Between California and Japan. 캘리포니아와, 그러니까 미국 캘리포니아와 일본 사이 어딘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It is about fourteen times bigger. 그것은 이럴 때 about은 약 열네 배 더, times 이럴 때는 배, 열네 배 더 커다랍니다. Than Korea. 한국보다도. Most of the floating garbage. 대부분의 그 float 떠다니는, 둥둥 떠다니는, 전치 수식해 주는 거예요. 이러한 쓰레기들은 is plastic. 플라스틱입니다. According to many study, 많은 연구에 따르면 the garbage comes from all over the world. 그 쓰레기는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로부터 옵니다. It can be water bottle from Korea. 그것은 한국으로부터의 물병일 수도 있고 food container from the U S, 미국으로부터의 음식 용기일 수도 있고 or plastic bag from Russia, 러시아로부터의 비닐봉지일 수도 있습니다. Many fish, birds and other sea animals mistake the garbage for food. 자, mistake A for B, A를 B로 착각하다. 쌤이 오른쪽에 정리해놨지? 많은 물고기, 새 그리고 다른 바다 동물들이 그 쓰레기를 음식으로 오해합니다. They often die. 그들은 종종 죽습니다. From eating plastic, plastic. 이 플라스틱을 먹는 것으로부터. 왜? Because their bodies cannot break it down. 그들의 몸이 그것을, 쓰레기를 이야기하는 거지. 플라스틱을 이야기하는 거지. 이거를 분해할 수 없기 때문에 분, 그러니까 소화시킬, 당연히 플라스틱을 어떻게 소화시켜, 그죠? 자, although this problem may seem far away from you. 자, 비록 although 비록 뭐뭐이지만 이 문제가 아마 멀어 보인다. seem 뭐뭐해 보이다. 멀어 보인다. 너로부터 멀리 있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it is closer than you think. 그것은 더 가깝습니다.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A small fish, fish may eat some plastic. 작은 물고기가 어떤 플라스틱을 아마 먹을 겁니다. Then 그리고 나서는 it can be eaten. 수동태지.
그것은 더 큰 물고기 혹은 새에 의하여 먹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요 it은 작은 물고기 잡아먹는 거야. The plastic can travel up the food chain. 그래서 그 플라스틱은 먹이 사슬 위로 이동해 올 수 있습니다. 음. To your dinner table. 너의 저녁, 너의 어, 식탁으로, 식탁으로까지 그 먹이 사슬 위로 이동해 올 수 있다. 그러니까 먹이 사슬을 따라, 요때는 조금 무엇을 따라 이렇게 의역해 줘도 좋을 것 같다. 그지?